오늘 잘 주일하면서 복 받으면서 복을 누리면서 호화롭게 사는데, 야, 나는 한 끼 전기세 전화요금이나 걱정하고 살아야 되는 내 인생은 하나님이 안 부르셨으니까 나는 이렇게 힘들겠지. 아, 이건 아니구나. 지금도 설교하다가 아, 내가 아닌가 보다. 아멘을 안 하는 거 보면 조직 같은 놈이 서서 그런가 보다. 아멘을 안 하면 말이요, 교회에서도 성도들이 아멘을 해줘야 막 은혜가 되는 줄 알아보죠. 그렇지, 저렇게 두 손 들고 아멘 해야 되는데 막 아멘도 안 하고 웃지도 않고 여러분 레지를 쓰고 막 사람을 잡아먹을지 쳐다보면 아, 오늘 설교 뭐가 잘못됐나? 그 자꾸 자책감에 왜 그렇게 성도 앞에 작아지는지. 여러분도 아멘을 안 하니까 아, 이옥하 목사님이 와야 되는데 내가 와서 응? 자꾸 비교하게 될 때가 있죠. 그래서 이 강사를 싹 수준 있는 얘기 한마디 해도 되죠?
네.
알아들을 수 있어요?
네.
아, 수준 있는 분들 오셨으니까 체인지하자.
네.
<laughs> 강사 전체를 체인지하자. 고난과 역경 속에 힘든 속에 쌀이 없어서 전기세를 못 내서 한라산에 와서 금식하다가 기도하다가 성령의 불 받고 기도의 불 받아서 고난을 이기고 일어나고 정말 주의 일을 멈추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분들을 간증을 들어보고 그분들을 모시자. 아, 그랬더니 그때부터는 어머나, 저 양반은 나보다 더 힘들어네. 저분은 나보다 더 고통스럽네. 어떻게 저렇게 살았을까? 제가 사명자 성회를 충주에서 하는데 어떤 여자 목사가 간증을 하니까 끝나고 나오니까 끌어안고 우는 거야. 어떻게 사셨어요? 나도 힘들어서 힘들었는데 목사님은 내가 당하는 고난에 비교가 안 됐군요. 소망을 얻었대. 아, 이상하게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힘들어야 소망이 생겨. 어? 나보다 더 고통 속에 살아야 왜 그렇게 살맛나? 어? 인생도 여러분 나보다 잘 사는 놈 보면 인생이 비참한데 나보다 힘든 놈 보면 아유 그래도 나는 낫네, 나는 아직도 버틸 수 있겠네. 사람의 심리가 참 이상해요. 그죠?